영국에서 물 건너온 찐 영국인
Welcome to England.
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
진짜 영국식 영어.
철가루 이선호님이 의뢰해 주신 사연인데요. 며칠 동안 조카들이 집에 있다 갔거든요.
우와, 먹자, 먹자. 우와, 뛰자, 뛰자. 우와, 놀자, 놀자.
조카 셋 때문에 한시도 조용한 순간이 없었는데 애들이 집에 가고 나니까 집이 절간같이 조용한 게 뭔가가 너무 허전하더라고요. 피터도 집에 아이들이랑 아내가 없어서 허전한 적 있나요? 그래서 허전해 이 표현이 궁금해져서 피터를 찾아왔네요. 알려줘 봐봐. 오공 아니 모공아. 피터, good morning. How are you?
I'm very well, thank you. Because 집에 아내하고 애들이 있으니까.
어.
저는 없으면 너무 싫어요. 진짜요.
음.
가끔씩 그런 거 들어봤어요. 뭐 아내 아니면 남편이 혼자 갖고 싶은 시간 뭐 그런 거 필요하다고. 저는 너무 사람을 좋아해서 혼자 있는 거 진짜 싫어요. I feel so lonely.
아.
So lonely.
음.
하고 진짜 조금 센치해져요. <laughs> 그럴 때 옛날 생각 많이 하고 그래서 위험하더라고요.
오.
그냥 혼자 두면 안 돼요.
아, 그렇군요.
네.
저는 뭐 MBTI 요즘 뭐 ENFJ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음, 네.
약간 E적인 외향적인 성향이 있지만 하루에 하루 정도는, 아, 하루에 하루 정도.
네.
<laughs>
<laughs> 매일매일. <laughs>
느낌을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이라고 하는데 하루에 하루 정도.
네. <laughs> 진심인가 봐요.
아, 근데 아니 하루에 한 순간이라도 예를 들어 한 10분 정도, 15분 딱 혼자만 저는 시간이 있거든요.
네. 음, 네. 아.
그걸 딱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야 다른 사람 보실 때 에너지가 또 발산이 돼요.
진짜요? 저는 반대로 혼자 있으면 진짜 약간 우울해지고 하고 가끔씩 와이프는 처제네 가면 제가 혼자서 집에 자는데 혼자 집에 자는 거 이제 제일 싫어요. 약간 잠자는 그 자리에 혼자 누우면 어쩔 줄 몰라요. 네, 너무.
그렇군요.
<laughs>
저는 또 혼자 하는 게 좀 익숙해져서 그런지 또 모르겠네요.
그쵸, 맞아요.
피터와 함께하는 진짜 영국식 영어 허전해입니다.
네.
허전해.
아, 좋아요.
이걸 영국식 표현으로 바꾼다면은 허전해, 아무도 없이, no one's here, I feel like empty.
음. 음흠. 아, I feel empty.
E A E M P T Y, empty. 비어있다.
Empty.
텅 비어있네.
Empty is a great word. 솔직히 맞긴 맞아요. 근데 조금 더 색다른 표현 가지고 왔어요. Empty is good though. It's good.
약간 이제 피터 그런 것도 있죠. 아, 이 정도는 김영철 할 것 같은데 안 되겠어. 좀 색다르고 그리고 또 청취자들이 또 좋아할 만한 우리 아까
<laughs> 네, 아 근데 이거는 뭐 김영철 씨뿐만 아니고 모두가 맞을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Empty.
오, empty, empty.
네, 네, 약간 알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얼마 전에 배웠던 그 sick and tired of it 했을 때 어우, 지긋지긋하다는 표현이 sick and tired of it, 그 표현 자체가 sick and tired of it 했는데 좀 다른 표현을 싶다면
그렇죠? 네, 네. 이것도 empty하다. 이것도 좀 네, 공허해요. 허전해요.
아, 비어있다. 이게 비어있는 게 뭘까요? Lonely 이런 건 아닐 것 같고.
근데 뭔가 여기서 허전한 거예요. 이 상황에서 조카들이 있다가 없으니까.
그죠? 있다가 없어졌을 때 느끼는 감정이
그 상황을 약간 표현하면 돼요. 뭔가 있었는데 없네?
없네. Something? Nothing. Wow.
<laughs> Something nothing wow. 괜찮네요. 네, 유행어로 Something nothing wow.
Here. Oh, something. <gasps> Nothing? Oh, empty.
<laughs> 나쁘지 않네요.
아, 오늘 진짜 약 올라 죽겠네. 피터가 준비한 오늘의 표현은요?
Something's missing.
아, something 있었군요. One more time, please.
<laughs> Something is missing.
자, 그런 거네. 뭔가 있다가 사라진 거니까 something is missing.
네, 이 진짜 그 표현하는 감정에 따라서 이 표현이 살아 있을 수 있는데 살릴 수 있는데, oh, something's missing. Something 뭔가 없어, 뭔가 허전해.
이야, something is missing.
Something's missing.
왜냐하면 이 허전한 게 원래 없었는데 허전한 게 아니에요.
그렇죠, 맞아요.
분명히 애인도 있었고 좋아하는 사람도 있었고 그다음에 지금 가족들하고 같이 있다가 내 마음이 뭔가 다 떠났어요.
맞아요. 네, 네.
Someone has left.
그렇죠. 그 상황이죠.
Right. 그러니까 something is missing.
네.
근데 이 missing이 난 약간 두 가지도 있어요. 잃어버리고 missing 나간 것도 있지만 그리운 거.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착각하면 안 돼요, 여기서.
아, 그래요? 잠깐만 안 돼요?
그 그리운 거 아니잖아요, 여기서.
아니, 그러니까 난 두 가지를 하고 싶다고.
네. 네네네. 네네.
두 가지를 하고 싶다고요.
오케이.
그 아이도 그리운 거예요.
아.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이런 식으로 something missing 안 돼요. 문법적으로.
네.
그때는 안 돼요. 네.
안 돼요, 안 돼요.
그냥 집어넣어요, 그거.
아, <laughs> 자, 집어 넣었고요.
<laughs>
다시 허전했어요. Something is missing.
네.
Missing, missing. 스펠링은요?
missing.
Missing. missing 스펠링 기억하시고요. 이선호님이 의뢰주신 영국식 표현 피터 오늘의 허전해 영어로 어떻게 한다고요?
Something's 땡.
땡에 들어갈 단어 M으로 시작합니다. 샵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고릴라 무료입니다. 피터 오늘도 즐거웠어요.
Thank you very much. Bye bye.